안녕하세요, 오빠들 빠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제락에 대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제락은 진짜 긴 시간 동안 연습을 한 것 같아요. 그 긴 시간 만에 겨우겨우 나온 저만의 레시피를 한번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일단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영상에 찍는 레시피는 지극히 제 개인 취향의 레시피이며 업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레시피가 아님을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어, 사제락을 연습을 정말 긴 시간 동안 했는데 음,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향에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맛보다. 사제락은 얼음이 들어가지 않고 굉장히 향을 내는 요소들이 많고 킥을 내는 요소도 많고요. 글라스에 압생트를 입히고 레몬필까지 하고 그리고 칵테일 자체의 향도 있고, 그래서 향을 어떻게든 좋게 만드는 칵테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압생트와 레몬이 향이 아주 조화롭게 나오면 굉장히 예쁜 꽃향이 나요. 그래서 그 꽃향기를 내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항상 문제는 압생트였습니다. 압생트가 첫 모금까지는 향이 좋아요. 근데 두 번째 모금까지, 그리고 세 번째 모금부터 세 번째 모금부터 압생트가 그냥 바로 다 없어집니다. 레몬향과 칵테일 자체의 향에 압도되어 버리는 거죠. 압도된다고 하기도 그렇고 그냥 압생트 향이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세 번째 모금부터는 처음에 느꼈던 압생트 레몬 칵테일 이 조화로운 향이 세 번째 모금부터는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진짜 별의별 짓을 다 해봤습니다. 뭐 레몬필을 압생트에 적셔놓은 상태에서 그걸로 레몬필을 해본다든지, 압생트에다가 아니스를 infusing을 해서 아니스 향이 엄청 강화된 압생트로 린스를 해본다든지, 메이킹 시작 전에 글라스에 린스를 하고 믹싱을 한 다음에 글라스에 pour하기 전에 또 린스를 해본다든지, 아니면 글라스 안쪽에 린스, 바깥에 린스를 다 해본다든지. 근데 별의별 짓을 다 해봤는데 그나마 나왔던 거는 아니스를 infusing한 압생트를 쓰는 거였어요. 걔는 두 번째 모금 이상까지도 아니스 향이 유지가 됐었습니다. 단점은 이거 infusing하는 게 시간 찾는 게 꽤 어렵고 아니스 향 때문에 뒷맛이 굉장히 쌉싸름해진다는 거, 그런 단점이 있었고요. 그래서 결국 돌고 돌아 해결한 거는 그냥 아니스를 그냥 이 팔각을 직접 글라스에 가니쉬하는 거였어요. 요거를 또 칵테일에 직접 넣으면 안 됩니다. 또 맛이 점점 아니스가 세져서 그것도 밸런스가 붕괴되고요. 칵테일에 직접 넣는 게 아닌 글라스에 꽂아서 나가는 거. 그러면 레몬필도 어차피 같이 가니쉬를 할 거기 때문에 향을 맡았을 때 칵테일 향, 요거에서 느껴지는 아니스 향, 압생트 향 대신에 요걸로 쓰는 거죠. 그리고 레몬 향, 요게 끝까지 유지된다는 점.
그래서 요거를 가니쉬로 하는 게 그나마 제일 나았습니다. 진짜 이거를 갈아서 rimming까지 해보려고 그랬어요. 근데 rimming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가니쉬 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길래 그게 가장 향을 살리는 데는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아니스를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니스가 항상 예쁜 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그거를 글라스에 가니쉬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잘 부셔져요. 그러다가 어, 우연히 해결하게 된 거는 사실 압생트를 직접 그냥 칵테일에 넣는 거였습니다. 그 전까지는 칵테일 자체에 압생트를 저는 넣지 않았어요. 항상 글라스에 린스만 그렇게 해서 해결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됐고, 어, 사제락을 공부하다 보니까 사제락이 결국엔 위스키 칵테일에서 파생된 거고, 위스키 칵테일이 improved 위스키 칵테일이 되고 그 잔재가 남은 게 사제락이기 때문에 improved 칵테일에서 이어진 거라면 압생트를 직접 넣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압생트를 소량 넣어봤더니 그 처음에 세 가지 압생트, 레몬, 칵테일의 향을 조화롭게 만들어 놓고 나서 두 모금까지만 압생트가 유지가 되는 게 문제였는데, 압생트를 그냥 칵테일에 직접 넣어서 맛에다가 넣어버리니까, 물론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정말 조금만 넣어야 되고, 맛에다 직접 넣어버리니까 첫 번째 모금, 두 번째 모금에서는 후각으로 느껴지는 그 조화로움, 세 번째부터는 칵테일을 삼키고 나서 그 후에 올라오는 피니시, 그러니까 후비강에 의한 향, 후비강에 의해서 압생트 향이 느껴지다 보니까 세 번째 모금 이상까지도 압생트 향이 유지되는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압생트를 직접 넣지 않고 만들 때는 진짜 세 번째 모금부터는 압생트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는데, 칵테일 자체에 압생트를 넣어버리니까 마실 때 계속 후비강을 통해서 압생트가 올라오면서 마치 향에서도 이미 압생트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압생트를 직접 넣어보니까 음, 그동안 고생한 게 <laughs> 조금 허탈할 정도로 아주 쉽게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압생트를 직접 넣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사제락 제 레시피를 소개하면서 얘기해야 될 거는 라이 위스키. 저는 이전에는 꼬냑과 라이를 혼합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블렌딩해서. 그런데 또 사제락 공부하다 보니까 약간 근본은 라이 위스키인 것 같더라고요. 아까 말씀 잠깐 드렸지만 위스키 칵테일에서 파생이 되었기 때문에 꼬냑을 블렌딩하는 것보다 왠지 고집이 생겼어요. 라이 위스키만 사용해서 뭔가 해결을 해보고 싶다. 물론 꼬냑이 들어간 레시피가 근본이 아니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뭐 어쨌든 저는 라이로만 하는 거에 꽂혀서 그거에 고집이 생겨가지고 라이만 써서 연습을 많이 해봤는데, 와, 제가 그때 깨달은 게, 아, 나는 라이를 안 좋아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일단 라이 위스키가 그냥 마실 때 뭐 맛, 향? 저 다 뭐 싫어하진 않았어요. 다 어차피 위스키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하도 많이 먹었다 보니까 맛있는데, 삼키고 나서 한참 뒤에 남는 피니시, 그러니까 입안에 남는 잔여감, 그게 향신료의 맛이죠. 향신료의 맛이 기분 좋은 쓴맛이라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칵테일을 계속 못 만들어서 맛이 그렇게 나나 하고 라이를 neat로 그냥 이것저것 tasting을 해봤는데 그게 라이 위스키의 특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라이 자체를 저는 싫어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제 취향에는 라이 위스키가 맞지 않았다는 거를 사제락을 연습하면서 알았습니다. 이전에 꼬냑하고 블렌딩 할 때는 꼬냑이 어, 그 피니시에서 남는 맛이 라이 맛을 어느 정도 가려주니까 그때는 몰랐던 거죠. 근데 라이만 써보니까 아, 내 취향의 라이는 아니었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뭐였냐면 라이 위스키만 써서 사제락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만들든 제 입맛은 아니더라고요. 칵테일로 만들지 않고 그냥 라이 위스키를 neat 그대로 마실 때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와, 미치겠더라고요. 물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그냥 제 취향이 안 맞았어요. 그래서 저는 독특한 메이킹 방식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꼬냑과 블렌딩해서 쓸 때는 그렇게 안 만들어요. 오직 라이 위스키만 썼을 때 좀 독특한 방식을 이용해서 만들기로 했습니다. Neat가 제일 맛있다면 그냥 neat 상태인 사제락을 만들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 방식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믹싱 글라스에 얼음이랑 물을 넣고 그 위에 cobbler shaker의 body를 넣어서 여기다가 계량을 할 거예요. 일단 글라스는 칠링을 좀 했어야 됐습니다. 글라스는 칠링을 할 거고요. 저는 지금 제가 만드는 사제락 방식의 포인트는 희석량을 최소로 한답니다. 그리고 온도는 많이 떨어뜨리는 겁니다. 냉각은 최대한으로 하되 희석은 최소한으로 하는 거예요. 원래 stir 혹은 shaking의 개념에서 냉각과 희석은 묶여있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재료 자체를 냉동 혹은 냉장시켜 놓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런데 모든 업장들이 그렇게 하기가 사실 환경상 쉽지 않죠. 그래서 해결한 방식이 메이킹 방식을 이런 식으로 하자 입니다. 아무튼 컨셉이 중요해요. 컨셉, dilution을 최소한으로, 냉각은 최대한으로. 일단 요거는 Arabic 시럽입니다. 어, 일반 심플 시럽에 아라빅을 좀 넣어서 점성만 높인 거예요. Arabic gum은 아카시아 나무 수액을 말려서 가루화 시킨 건데 그게 증점제, 그러니까 재료의 점도를 높이는 데 사용되는 재료입니다. 어, 굉장히 옛날, 그러니까 제리 토마스 시절 천팔백 년대에는 검시럽을 칵테일에 기본적으로 많이 썼었어요. 요즘에는 잘 안 쓰지만요. 근데 이 검시럽을 쓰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칵테일에는 제가 어, 검시럽을 안 쓰는데 요 사제락, 특히나 지금 제가 만드는 요 방식대로 했을 때는 검시럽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검시럽을 제가 육 밀리리터 넣어줄 거고요. 검시럽을 쓰게 된 이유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검시럼 육 밀리리터. 라이 위스키는 그냥 뭐 뭘 쓰던 비슷비슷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요 방식대로 만드니까 오십 도짜리는 너무 셌고요. 사십 도 정도가 가장 무난했습니다. 어, 일단은 어느 바를 가든 블랙 라이는 항상 있는 편이니까 지금은 블랙 라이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라이도 도수가 사십오 도라서 그렇게 썩 나쁘진 않아요. 육십 밀리리터 넣을 겁니다. 일단 위스키 육십 밀리리터에 아라비검 육 밀리리터. 요거는 제가 당도를 딱 오십 브릭스로 맞춰놨어요. 왜냐면 오십 브릭스로 맞춰놔야 제가 계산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오십 브릭스로 맞춰놓은 거고, 육십 밀리리터에 오십 브릭스짜리 아라비검 시럼, 어, 육 밀리리터면 당도가 오 퍼센트입니다. 정확하게는 알코올은 물보다 가벼워서 질량비로 따졌을 때 정확하게 오 퍼센트는 안 나오고 오 퍼센트보다 살짝 더 나오는데, 어, 뭐 사제락, 뭐 Old Fashioned, 뭐 맨하탄 요런 류의 칵테일들은, 그러니까 산이 들어가지 않는 칵테일들은 당도를 오 퍼센트 내외로 맞추면 웬만하면 다 적당히 맛있습니다. 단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당도 한 삼 퍼센트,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한 당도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요 정도로 하고, 그냥 기본을 오 퍼센트 기준으로 잡으면 웬만한 사람들한테는 다 맛있게 느껴지는 당도예요. 오 퍼센트. 그래서 육십 밀리리터에 육 밀리리터 그러면 딱 오 퍼센트가 나와서 그렇게 했고, 희석량을 생각해야 되는데 제가 만드는 이 방식은 희석량을 최대한으로 줄이는 거라서 어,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계속 이제 보여드릴게요. 압생트를 조금만 넣습니다. 진짜 아까 설명드린 대로 후비강으로 착각만 할 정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맛에서 압생트가 나면 그거는 제가 생각하는 컨셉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Peychaud's. Peychaud's는 좀 넉넉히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사제락의 포인트는 요 Peychaud's라서 Peychaud's 맛이 어느 정도 나야 된다. 사실 얘가 압생트 그 없어지는 향을 요 친구가 대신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Peychaud's만으로는 해결이 안 돼서 압생트를 찔끔 넣어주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앙고스투라 비터를 진짜 조금 넣어줍니다. 진짜 조금. 꼬냑하고 라이 위스키를 블렌딩해서 썼을 때는 앙고를 안 넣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았어요. 근데 라이 위스키만 썼을 때는 앙고를 소량 넣어주는 게 좋았습니다. 어, 왜냐면 제가 아까 라이 위스키가 취향이 아니라고 했던 이유는 먹고 나서 한참 뒤에 남는 피니시, 그 잔여감, 그 향신료 맛이 싫었는데, 그게 정확히 말하면 향신료 맛이 싫은 게 아니고요. 음... 알코올의 쓴맛이 같이 나는 향신료의 맛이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피니시에서 향신료 맛이 요만큼 남는데 알코올 쓴맛이 요 정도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기분 좋은 쓴맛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분 나쁜 쓴맛. 그래서 제가 라이 위스키가 취향이 아니다 라고 깨달았던 건데, 연습을 하면서 압생트를 살짝 넣어보니까 압생트는 알코올이 더 센 피니시가 아니라 향신료가 더 센 피니시였거든요. 그래서 압생트를 살짝 넣으니까 요 알코올 피니시가 강했던 게 맞춰진 거예요. 향신료 맛이 좀 올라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라이 위스키에서 제가 싫어했던 그 피니시가 앙고스투라 때문에 조금 가려지는 효과. 원래 라이 위스키만 썼을 때는 불쾌한 피니시였다면 앙고스투라로 향신료의 피니시를 끌어올림으로써 유쾌한 피니시로 바꾸게 된 겁니다. 근데 앙고스투라 맛이 또 직접 나면 안 돼요. 그러면 그거는 또 불쾌한 쓴맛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떡볶이, 떡볶이에 엠에스지를 조금 넣는다거나 설탕을 조금 더 넣는다고 해서 떡볶이 맛 자체가 바뀌진 않죠. 그냥 떡볶이의 맛을 소금과 엠에스지가 조금 더 잘 느껴지게 하는 그런 느낌의 첨가자네. 너무 많이 때려붓지 않는 이상 그런 느낌으로 앙고스투라를 살짝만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앙고스투라가 맛에서 또 직접 느껴지게 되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음, 이거는 음식에서도 통용되는 건데 칵테일 한 잔에서 맛이 네 가지, 사실 네 가지도 많아요. 근데 네 가지가 넘어가게 되면, 그러니까 맛이 다섯 가지가 되는 순간 이게 정말 재료들이 너무 황금 비율로 잘 어울린다거나 황금 비율로 만들지 않는 이상 사람들은 이거를 맛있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맛있다고 느끼는 맛의 종류는 세 가지까지만이에요. 네 가지도 정말 잘 만들었을 때고요. 다섯 가지는 정말 천재의 영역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만드는 사제락에 이미 라이 위스키 들어가죠. 그리고 이 아라비검 자체도 꽃향기, 풀향기가 있어요. 그럼 또 향기 들어가죠. 그 다음에 페이쇼드 향 들어가죠. 압생트 린스 할 거니까 또 향 들어가죠. 레몬 향 들어가죠. 이미 다섯 개가 넘어요. 근데 여기서 앙고스투라 맛까지 난다? 여섯 개가 되죠? 그러면 사람이 이거를 맛있다고 느낄 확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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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집니다. 그래서 앙고스투라는 맛이 나게 넣으면 안 돼요. 아까 떡볶이 예시를 들은 것처럼 그냥 엠에스지 치는, 엠에스지 맛이 느껴지진 않잖아요. 떡볶이 맛만 느껴지지. 엠에스지 같은 역할로 정말 조금만 넣어줘야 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라이 위스키 뒷맛을 불쾌한 걸 유쾌하게 만드는 정도로만. 어, 그리고 설명하다 보니 생각났는데 방금과 같은 이유로 저는 이거를 백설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미 아라비검 자체에도 향이 있고 사제락 자체에 너무 많은 풍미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데메라라를 쓰지 않았어요. 데메라라까지 쓰면 아까 말했, 방금 말했던 똑같은 이유로 풍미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사람이 맛있다 라고 느끼기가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좋아요. 재료는 다 넣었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설명하다 보니 아마 이미 충분히 시원해졌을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얼음 없이 일 분 동안 저는 stir를 해줍니다.
일 분 동안이요. 그러니까 얼음을 직접 넣지 않았기 때문에 희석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희석 없이 칠링만 하는 방식인 겁니다. 근데 뭐 지금 설명하느라 시간이 한참 지나서 이미 충분히 시원해졌을 거예요. 근데 설명 없이 그냥 하게 되면 이렇게 일 분 정도 저어주게 되면 온도가 약 육 도에서 칠 도까지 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튜브 얼음 하나를 넣고 딱 백 회 정도, 백 회 정도 stir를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온도가 일 도에서 삼 도 사이, 그러니까 평균 한 일 점 오 도에서 이 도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저는 희석량을 정말 최소한으로 줄이는 방식을 택했기 때문에 온도가 정말 정말 낮아야 입안에 찌르는 감촉이 없어요. 지금 제가 만드는 방식으로 만들면 dilution이 이 밀리리터, 많이 나와야 삼 밀리리터 나옵니다. 삼 밀리리터면 진짜 희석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냥 이거를 stirring이나, stirring이나 shaking 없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냥 꺼내서 마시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코올 도수가 지금 Bulleit 사십오 도짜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사십삼 도 요쯤 될 거고, 그거를 그대로 마시면 일반 위스키 마시는 것처럼 입안을 많이 찌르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를 최대한 낮췄어야만 했고요. 그래서 이런 방식을 사용해서 일 도 온도까지 낮추게 된 거고요. 같은 이유 때문에 아라비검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냥 일반 심플 시럽 혹은 리치 시럽을 사용했을 때는 알코올이 찌르는 자극, 알코올이 주는 촉감, 알코올이 자극하는 뜨거움, 그게 입안을 콕콕콕콕 찌르게 돼서 어쨌든 칵테일인데 그럼 입안을 찌르는 거는 없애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나온 게 바로 검시럽이었습니다. 검시럽은 점도를 높여주고 검시럽 자체가 입안을 약간 코팅하는 느낌이 돼버리기 때문에 알코올이 찌르는 맛을 굉장히 많이 가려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방식대로 사제락을 만들 때는 검시럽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일 도까지 떨어뜨려 놓으면 이제 stir 안 해도 더 이상 뭐 냉각도 일어나지 않고 희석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놔둔 상태에서 칠링한 글라스에 압생트를 잘 린스해 줍니다. 압생트 향이 충분히 나게 린스를 해주고요. 레몬은 필을 하지 않습니다. 레몬을 필을 하는 순간 그냥 압생트가 다 잡아먹혀요. 아니면 정말 약하게 뿌려야 되는데 이거 컨트롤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저는 컨트롤하기 쉬운 방법으로 선택한 게 레몬 필을 일단 오일을 터트려 줍니다. 레몬 필을 트위스트해서 충분히 오일을 터트려주고 그냥 요 레몬 필을 그대로 넣어요. 그러면 이미 레몬 필에 오일이 이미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위에서 뿌리지 않아도 레몬향이 은은하게 올라오게 됩니다. 음, 그러면 요렇게 하면 딱 압생트와 레몬이 밸런스 있게 향이 나게 돼요. 그래서 저는 굳이 마지막에 레몬 필을 위에다 하지 않습니다. stir한 얼음은 잘 버리고 그대로 따라줍니다. 이것이 제가 만드는 사제락입니다. 압생트랑 레몬향이 아주 은은하게 나고요. 칵테일 향이 조금 더 지배적입니다.
엄청 시원하고요. 아라비껌을 사용했기 때문에 방금처럼 입안에 굴려도 위스키가 찌르는 맛이 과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칵테일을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만드는 방식은 설명을 길게 하다 보니까 희석량이 좀 더 생겼을 건데, 제가 만드는 방식은 희석량을 이 밀리리터, 많아봐야 삼 밀리리터밖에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neat 위스키를 그대로 먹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맛이 굉장히 진하고요. 라이 위스키 맛 자체가 아주 잘 살아 있습니다. 대신 도수가 높다 보니까 딱 목구멍부터 여기서부터는 쫙 뜨거워요. 입안에서는 검시럽 때문에 되게 부드러운데 여기부터 뜨끈뜨끈합니다. 아주 색다른 칵테일이죠. 지금 맛에서도 사제락 하면 생각나는 굉장히 화사한 맛들이 굉장히 많고요. 일단 풍미 자체가 이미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한 맛이 납니다. 지금 향에서는 이미 압생트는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근데 어쨌든 삼키고 나서 뒤에 은은하게 지금 압생트 향이 나고요. 앙고스투라 비터 맛도 굉장히 날랑말랑 하는데 라이 위스키인 것처럼 착각이 됩니다. 그래서 앙고스투라가 들어갔다? 말 안 하면 몰라요. 그냥 진한 라이 위스키를 쓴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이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긴 시간 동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사제락도 있다 라는 걸 영상으로 한번 남겨봤습니다.